안녕하세요. 다큐로 공부하는 다큐클래스 따사입니다. 사월 이십일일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선종하셨는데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위하고 평생 청빈한 삶을 살아간 개혁적인 교황으로 유명한 프란치스코 교황. 하지만 사실 천주교인이 아니라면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살아온 삶을 따라가는 다큐멘터리 영화 프란치스코 교황 Man of His Word로 프란치스코 교황에 대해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 영화는 로마 교황청이 프란치스코 교황 즉위 후 거장 빔 벤더스 감독에게 의뢰하여 진행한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영화는 교황님의 인터뷰뿐 아니라 그의 행보를 아주 가까이에서 담고 있어요. 이 영화의 감독 에른스트 빌헬름 빔 벤더스는 독일 출신으로 천구백팔십사 년 칸 영화제 황금 종려상을 수상한 파리 텍사스, 천구백팔십칠 년 칸 영화제 감독상을 수상한 베를린 천사의 시 등으로 유명한데요. 혹시 작년에 우리나라 극장에 걸렸던 영화 퍼펙트 데이즈 보셨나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서 여러 번 봤던 영화인데요. 일본을 배경으로 일본 유명 배우 야쿠쇼 코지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아주 잔잔한 영화예요. 이 영화로 야쿠쇼 코지가 칸 영화제 남우주연상을 수상했고 퍼펙트 데이즈는 아카데미 시상식 장편 국제영화상 후보에 올랐어요. 아무튼 이렇게 좋은 영화를 많이 만든 거장 감독 빔 벤더스가 만든 프란치스코 교황에 관한 다큐멘터리 영화 프란치스코 교황 Man of His Word, 이천이십 년 개봉한 영화로 현재 웨이브, 애플티비, 유튜브 영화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어떤 생각을 하던 분이었는지 또 어떤 삶을 사셨는지 알 수 있는 영화입니다. 요즘처럼 혐오와 갈등이 심각한 상황에서 굉장히 힐링이 되는 영화예요. 교황님이 선종하신 지금 그분의 삶을 다큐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다큐멘터리 영화와 함께 알아두면 좋을 정보와 영화의 핵심 장면 몇 개 살펴볼게요. 우선 프란치스코 교황에 대해 간단히 배워볼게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아르헨티나 부에노스 아이레스 출신으로 천구백삼십육 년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향년 팔십팔 세로 선종하셨어요. 교황이 되면 바티칸 국적을 취득하게 되는데 아르헨티나는 헌법상 국적 포기가 불가능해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바티칸과 아르헨티나 이중 국적이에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가톨릭 제이백육십육 대 교황으로 이천십삼 년 선출되었는데요. 여기서 교황은 카톨릭 교회의 수장이자 로마의 주교, 바티칸 시국의 국가 원수예요. 신자가 아닌 분들을 위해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나라를 예로 들어볼게요. 우리나라에는 서울대교구, 의정부교구, 광주대교구, 제주교구 등 특정 지역의 교회를 포함하는 단위인 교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구를 이끄는 성직자를 주교라고 불러요. 주교는 보통 신부들 중에서 승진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바티칸은 이탈리아 로마시에 둘러싸인 내륙국, 도시국가예요. 미니국가라고도 하는데 이 바티칸 시국은 전 세계 가톨릭 주교단의 단장인 교황을 국가 원수로 둡니다. 가톨릭은 교황을 중심으로 한 중앙 집권적인 교회 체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톨릭 신자들에게 교황은 엄청난 존경의 대상이자 가톨릭의 상징과도 같은 인물이에요. 그럼 여기서 교황 선출에 대해서도 살짝 볼게요. 바로 콘클라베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개봉한 콘클라베라는 영화도 있고 이천구 년 개봉한 천사와 악마도 콘클라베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신자가 아닌 분들도 이 콘클라베를 영화나 뉴스를 통해 보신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이 콘클라베는 열쇠로 걸어 잠글 수 있는 방이라는 뜻의 라틴어 쿰클라비에서 나온 말로 가톨릭 수장 교황을 선출하는 선거인단과 선거를 뜻해요. 이 선거인단은 가톨릭 교회의 고위 성직자인 추기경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국적이나 출신 등에 관계없이 팔십 세 이하의 전 세계 모든 추기경들이 투표에 참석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네 명의 추기경이 나왔는데요. 김수환 스테파노 추기경, 정진석 니콜라오 추기경, 염수정 안드레아 추기경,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 이렇게 네 분이에요. 김수환 추기경님과 정진석 추기경님은 돌아가셨고 염수정 추기경님은 현재 팔십일 세여서 우리나라에서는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님이 유일하게 콘클라베 참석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신임 교황은 전임 교황의 사망 또는 사임 후 십오에서 이십 일 이내에 선출되는데요. 선거인단은 외부와 소통이 단절된 채 매일 두 번의 비공개 투표를 진행합니다. 재적 삼분의 이 이상의 득표자가 나와야 새 교황이 선출되는데요. 결과는 지피나 종이를 태워서 알립니다. 콘클라베가 이루어지는 시스티나 경당의 작은 굴뚝을 통해 검은 연기가 올라오면 선출 불발, 하얀 연기가 올라오면 새 교황 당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콘클라베 기간에 많은 가톨릭 신자들이 바티칸 광장에서 굴뚝을 바라보며 새 교황의 선출을 기다리는데요. 이 모습을 뉴스나 영화에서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교황으로 선출되면 새 이름을 정하게 됩니다. 이를 정하는 방식은 전임 교황과의 관계와 연결짓기도 하고 교황으로서 살아갈 방향에 맞춰 정하기도 하고 존경하는 성인의 이름을 따서 짓기도 하는 등 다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원래 본명은 호르헤 마리오 베르고글리오, 세례명은 제오르지오로 아르헨티나 예수회 소속 신부였는데요. 이천십삼 년 삼월 십삼 일 교황으로 선출되면서 프란치스코 성인의 이름을 따서 프란치스코 교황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영화 프란치스코 교황 맨 오브 히스 워드에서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삶과 함께 이 프란치스코 성인의 삶과 뜻도 전하는데요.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 이탈리아, 당시 신성 로마 제국의 아시시라는 마을에서 태어나셔서 아시시의 프란치스코라고 부르는데요. 이분은 작은 형제회라는 수도회의 설립자이자 오롯이 신앙과 봉사에 전념하는 가난한 수도 정신을 전파한 성인이에요. 그리스도교 역사상 가장 기념비적인 인물로 꼽히는 분으로 가톨릭, 성공회, 루터교회, 일부 정교회 수도원에서 성인으로 공경하고 있는 인물이죠. 영화를 살펴보면 이천십삼 년 교황 당선 장면과 함께 영화는 프란치스코 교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최초의 아메리카 대륙 출신, 최초의 남반구 출신, 최초의 예수회 출신, 최초로 프란치스코 성인을 이름으로 선택한 교황. 예수회 출신 성직자는 평생 청빈한 삶을 살겠다는 가난 서약을 하는데요. 이에 따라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교황으로 즉위된 후에도 월급을 받지 않고 무보수로 평생 청빈한 삶을 사셨어요. 영화에서 한 아이는 교황님께 왜 작은 아파트에서 살며 주교용 버스를 타고 다니는지 묻는데요. 이에 대해 교황님은 세상에 수많은 가난한 이들이 있다며 너무 많은 것을 소유하지 않고 조금 더 가난해져야 한다고 말하죠. 영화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찾아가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모습을 따라갑니다. 이천십삼 년 필리핀을 강타한 태풍 하이엔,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삶의 터전을 잃은 이들을 찾아가 말합니다. 다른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동행합시다. 다양한 곳을 방문하는 교황님의 모습과 함께 그의 방문에 환호하며 그를 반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계속 나오는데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교황님이 할 수 있는 건 기도하고 연대하는 것뿐인데 왜 사람들은 교황님이 오는 것에 저렇게나 환호할까? 영화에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에게는 말 외에 무기가 없습니다. 오늘날 말이란 게 아직 효과가 있을까요? 소외되고 외면받는 이들에게 존경받는 종교 지도자가 관심을 가지고 이들을 찾아가고 언급하고 위로한다는 것. 이것은 엄청난 힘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를 바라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도 그곳을 바라보게 되니까요. 가난한 지역, 분쟁 지역, 난민, 수재민 등 곳곳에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찾아가는 교황님의 행보를 보며 종교의 의미, 종교의 힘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되었고, 그러면서 큰 어른이 세상을 떠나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마음이 아팠습니다. 영화 중간에 노래가 나오는데 그 가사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오직 하느님께 구하는 건 고통에 무관심한 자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불의에 무관심한 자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점차 주위를 돌아볼 여유 없이 이기적으로 살아가게 되고 나와 다른 사람들을 혐오하고 벽을 세우기 시작하는 요즘 담이 아닌 다리를 세워야 한다고 말하던 어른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삶과 메시지를 보며 위로받고 또 선한 영향력을 생각해보게 만드는 영화, 오늘의 다큐멘터리 영화 프란치스코 교황 Man of His Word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다큐, 흥미로운 인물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